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영신고 이 학년 수1 주요 문항 풀이를 할 문주성입니다. 오늘 시험이 끝났을 텐데 일단 제가 시험지를 받아서 한번 쭉 봤거든요. 근데 뭐 크게 예상을 빗나가는 문제는 없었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었냐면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느 정도 풀 정도의 수준이 됐었고, 그 다음에 어, 좀 심한 킬러 문항이 없기 때문에 상위권의 학생들이 많이 포진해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말고사에서 결판이 좀 어느 정도 등급이 좀 구분될 것 같고요. 저랑 오늘 풀어볼 문제는 마지막 문항인 서술형 사 번 문장입니다. 같이 한번 보시면 x의 범위가 나와 있을 때 로그 이와이를 로그 이엑스의 제곱이라고 성립했어요. 이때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. 보시면 x의 범위가 일부터 팔까지로 주어졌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하실 생각을 좀 하셨어야 될 거예요. 그럼 t의 범위는 삼일 거고 일을 넣었을 때니까 영부터 삼까지의 범위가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로그 이와이 값이 로그 이엑스의 제곱이니까 다시 말하면 t 제곱으로 접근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하셨겠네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y 제곱의 x 네 제곱을 어떻게 해봐야 되겠죠? 그쵸? 로그를 취해봐야 되겠지. 밑을 이로 갖는 로그를 취해봅시다. 이렇게. 그럼 얘 값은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성립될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얘 값을 뭐로 치환하면 되죠? 그렇죠. 얘 값을 로그 이엑스의 전체 제곱으로 가져가면 될 거예요. 맞죠? 따라서 우리가 이 전체 값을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사 티 마이너스 이 티의 전체 제곱이라고요. 값. 맞죠? 그래서 얘를 마찬가지 최대 최소를 구할 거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하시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네요. 알아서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 위로 볼록한 그래프일 거예요. 위로 볼록하면서 축방을 t를 일로 갖는 그래프인데 우리가 주어진 범위는 영부터 어디까지? 음, 삼까지니까 요 범위 값을 갖겠네요. 값. 맞죠? 따라서 최대값이라고 한다면 이 최대값은 t가 몇일 때입니까? 네, t가 일일 때는 t가 일일 때, t가 일일 때 최대값을 가질 거고 그 최대값은 일을 대입해 보시면 이가 될 겁니다. 이. 그 다음 최소값은요? 최소값은 t가 몇일 때입니까? 그렇죠. 삼일 때겠죠. 삼일 때 가장 낮을 때니까 t가 삼일 때를 대입해 보시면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네요. 마이너스 육.
삼 넣으면 맞네요. 마이너스 육 맞죠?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마지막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t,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건 로그 이의 y의 제곱에 x 네 제곱, 얘의 범위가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이 얼마다? 네, 마이너스 육이다. 여기까지 나온 거고, 로그 이를 없애주기 위해서 전부 다 양쪽에 몇을 취해요? 밑을 이로 취하시면 되겠네. 이로. 맞죠? 따라서 결론을 내시면 이 문제의 정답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y제곱의 x 네 제곱의 최대값은 사가 될 거고요. 최소값은 이의 육 승인 육십사분의 일이 될 겁니다. 따라서 요 값을 계산해 주시면 정답이 될 거예요. 치환해서 가져가는 문제는 반드시 좀 범위를 잡아야 된다는 부분들은 기출문제 풀 때도 많이 연습했던 부분이니까 틀린 친구들은 다시 한번 보셔서 수능에 나올 문제들도 좀 연습해 볼 수 있게 기회를 좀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